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주 역학적으로 함정에 빠져있는 그런 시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 세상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글자들을 가르쳐드릴게요. 이것을 사주에서는 삼형살이라고 하는데요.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이 삼형살을 가지고 굉장히 어렵고 심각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도 있지만 주로 운에서 삼형살이 형성되면은 마치 어떤 마력에 끌린 듯한 행동을 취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축술미 삼형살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사주나 운에서 축술미라는 글자가 형성이 되면은 강한 중독 현상이 발생합니다. 무언가 하나에 푹 빠지게 되는 지속적으로 특정 행위를 내가 좋아서 반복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부정적으로 표현이 되면은 도박이나 약물 중독, 긍정적으로 표현하면은 집요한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예술성이나 자신 분야에 대한 깊은 전문성을 띠기도 합니다. 또한 인사신 삼형이 또 존재하는데요. 사주나 운에서 인사신 세 글자가 모이게 되면은 삼형살이 발생하는데요. 이 인사신 삼형살은 조금 더 역동적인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안 그러고 싶은데 주변 상황이 나를 몰아붙여요. 상황들이 빠르게 움직이거나 분란스러운 그런 환경들 속에서 내가 급발진을 하게 되고 성급해지고 때로는 답답해서 욱 하는 감정이 생기기도 하고 빠르게 대처하려고 실수로 돌발 행동이 발생하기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인사신 삼형이 긍정적으로 발휘가 되면은 사회에서 내가 펼칠 수 있는 영향력의 규모가 엄청 커지고 리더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통솔력이 굉장히 좋아지는데요. 남들보다 조금 강하고 센, 때론 좀 카리스마 있는 술미 삼형살을 악마 혹은 사신, 늪 이런 데에 비유하기도 하고요. 늪 같은 함정에 빠진 인사신 삼형은 도깨비로 표현하는데요. 자칫 욕심부리거나 진행하고자 하는 방향이 악한 의도가 있다면 자기 자신을 발목을 잡는 감옥에도 갈 수 있는 무서운 살이기도 합니다. 자기 사주와 운에서 형성되는지를 확인하시고 이러한 시기들에는 반듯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